이쪽. 고요히 주님 앞에 와 내 모습 돌아볼 때 순간순간에 그 모든 일이 죄와 허물뿐입니다. 주님의 손과 발에 다시 못을 박던 이 죄인 빌라도의 병사보다 악하고 추한 몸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용서를 빕니다. 겸손히 머리를 숙여 기도 드릴 때 순간순간에 행한 일들이 죄와 허물뿐입니다. 주님의 그 허리에 다시 창을 댔던 이 죄인 빌라도의 군중보다 악하고 추한 몸이 우리 주님 그 앞에서 용서를 빕니다. 두 손을 마주 붙잡고 눈을 감으면 순간순간에 그 모든 일이 죄와 허물뿐입니다. 주님의 그 옷자락 다시 잡아 찢던 이 죄인 로마 병정 그보다 더 악하고 추한 몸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용서를 빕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아버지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전하고자 하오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말씀이 오직 성령의 도구로만 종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께 어떻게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아버지 또 주의 사자들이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귀로 듣고 스치는 게 아니라 삶에서 실행하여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종이 하나님을 승리하게 해달라고 귀한 예물을 드렸사오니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이여 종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시청하는 모든 자들이 삶 속에서 영적 전쟁에서 삶의 문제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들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축복의 반열에 들어서고 아버지 영광을 돌리며 복된 날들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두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들어가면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어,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베드로가 후서는 어, 베드로 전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 쓴 서신으로 신약 성경 중 가장 후에 후대에 쓰여진 어, 말씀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별히 베드로 사도는 교회 안의 배교와 거짓 교사들의 왜곡된 가르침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영적인 성장을 통해 이를 극복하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장을 격려하고 일 장에는, 이 장에는 거짓 교사에 대항하며 어, 또 삼 장에는 주님의 어, 재림을 소망하여 항상 깨어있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베드로 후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영지주의가 그 판치던 그 시대에 그 영지주의 사단의 계획에서 교회나 성도들이 어, 내부의 혼란과 의심의 문제를 어, 정말로 다루고 있으며 배교와 교회 분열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제삼 장에는 핍박과 거짓 가르침으로 인해서 약해진 신앙을 바로잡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실하고 소망의 재확인을 시키고 성도들의 재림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매혹됨이 없이 미혹됨이 없이 굳건하게 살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을 친히 목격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승천하고 너희들이 본 어, 그대로 내가 다시 오신다고 분명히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면서 어, 이런 이단의 그 영지주의자는 예수님의 신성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어, 인간으로 오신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성을 믿지 않고 예수님 자체를 부인하는 그런 거짓 음, 정말로 어, 미혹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 들어가 어, 뭐야 그런데 미혹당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보낸 서신으로 이 베드로 전후서가 영지주의자 각종 이단의 활동이 음, 복음 진리에 대한 혼란과 의심이 성도들을 미혹해서 그리스도의 진리를 음, 부인하고 어, 재림을 부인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자 어, 베드로가 음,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계와 재림에 대한 확신, 바람직한 대항, 대응, 믿음의 성숙에 대한 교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내부에서 성도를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을 어, 경, 경계하라. 지금 그 뭐냐, 어, 그 어, 신천지 우리 교회 <laughs> 앞에 가면 교회 가면 신천지 어, 성도들은 이, 어, 우리 교회 오지 마십시오. 그렇게 딱 <laughs> 경고장을 앞에다 교회에서 요즘 붙여놓고 있어요. 아주 미혹해서 성도들을 꼬셔가니까 그 신천지에 들어가면 재산이 보고 다 뺏겨버리잖아요. 우리 아는 변호사님도 신천지하고 싸워서 길에다 했더니 이겼어요. 아까도 또 어, 저 목사님 제가 지금 이렇게 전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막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연락이 왔던데, 이렇게 사단은 그렇게 그런 미혹의 영들을 누구를 통해서 아주 잘해줍니다. 사람을 꼬시려고 유혹하려고 하면 그냥 온갖 것으로, 맛있는 것으로, 또 말로 그렇게 어, 또 그냥 아주 선한 사람처럼 그렇게 해서 미혹을 하니까 다 넘어가는 거예요. 먹을 것 없을 때 먹을 것 갖다 주면 그 사람이 고맙잖아요. 응? 돈이 없을 때 돈을 빌려줘봐요. 돈을 줘봐요. 얼마나 큰 구세주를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 미혹되어진다는 거예요. 교회 내부에서 성도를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의 경계, 또 경고. 그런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 그렇게 어, 사, 뭐, 사도 베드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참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지만 자기가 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건을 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지식을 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지식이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아멘.
예수님은 승천하셨다. 예수님은 다시 본 그대로 재림에 들어오시는데 하나님 재림하셔서 어, 모든 인류를 다 부활시켜 백보좌 심판하는데 어, 주님을 믿는 자는 어, 믿고 주님 말씀대로 사는 자는 어, 뭐야 오른편에 두어서 영생의 나라에, 주님 믿지 않고 거짓 영에 미혹되고 사탄에 미혹되는 사람은 또 불법을 행한 자들은 어, 영벌에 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것이 어, 이런 진리를 알아면은 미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계가 어, 수록된 어, 유다서와 유사점이 많다고 해요. 유다서에도 거짓 교사에 대해서 이렇게 어, 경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다서 비슷한 점이 있다. 베드로가 순교하기 직전에 예, 베드로 후서는 어, 기록된 것으로 죽음을 앞에 두고도 박해로 인해 고통을 당하고 있는 다른 그리스도인을 격려하면서 어, 위대하고 귀중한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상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겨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사도 베드로는 자기 자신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죽음이 바로 앞에 직전에 있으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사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그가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도 하는 말처럼 모든 그, 어, 그 소아시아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얘기한다고 권면하며 소아시아의 교인들이 어, 동양과 로마를 연결하는 그런 그 가운데 말하자면 그런 뭐 교두보? 어, 교두보 역할을 하는 그런 지역에 이, 어, 주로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많은 이단 사슬과 그 뭐야 거짓된 그 미혹의 영들이 어, 또 거짓 신화들이 그렇게 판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한 지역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기독교 신앙과 거짓 종교의 부정적인 음, 정말로 교서를 혼합시켜서는 안 된다. 어? 그것을 막 적당히 이렇게 막 섞어갖고 뭐야 <laughs> 뭐야 뭐야 풀빵도 만들 때 나중에 부족하니까 물 적당히 섞여서 하면 맛이 없잖아요. 뭐 벌써 먹으면 맛이 틀리잖아요. 그러나 맛있는 풀빵은 비싸요. 예. 어, 최고의 좋은 걸로만 쓰니까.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그 싼 맛에 그냥 싸게 사 먹는 것처럼 미혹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 신앙과 거짓 종교의 부정적인 교훈을 혼합시켜서는 안 되고 예수께서 장차 재림주로 오셔서 세상의 의와 진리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로 거짓 가르침을 막아야 하며 욕망을 따라 사는 자들을 경계해야 된다. 그러면서 욕심의 본능, 본심을 따라서 사는 자들을 경계하고 어, 그들을 가까이 이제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계획을 갖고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 계획을 성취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 성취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당신의 뜻을 주의, 사, 주의 종들을 통해서 꼭 전하시지 당신이 직접 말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는 구원하시고 악한 자는 심판하신다는 이 변함없는 진리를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어, 신앙의 성숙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본론 들어가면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말합니다.
아멘.
고난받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배교와 거짓된 가르침의 중요성을 어, 좀 말씀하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적 지식으로서 이것을 분별하면서 어, 깨닫고 또 성결한 삶을 어, 살, 살 수 있는 능력을 어, 성령을 통해서 공급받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을 권면하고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또 바른 경건과 성결로 생활에 힘쓸 것에 대해서 일 장 삼에서 삼 장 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어. 어, 그 다음에 여덟 가지 덕목, 성도가 경건의 생활에서 해야 할 여덟 가지 덕목을 아까 말씀했죠. 너희가 더욱 어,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의를, 형제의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어, 여덟 가지 덕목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갖춰야 할 덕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르심의 택하심을 굳게 하라. 어, 내가 부르신 자로서 이런 음, 정말 나를 하나님 불렀다. 그러므로 그런 어려움들을 이기고 이런 덕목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림에 대비하라. 음, 본서, 본서에서 그렇게 어, 제일 센 교훈의 진리를 어, 말씀하면서 항상 그걸 생각해서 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확실성을 가지고 어, 그 믿음으로 어, 이 모든 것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자신이 직접 목격자였음을 밝히면서 나는 주님이 부활한 걸 봤다.
아멘.
주님이 승천하신 것을 본 어, 직접 나는 어, 뭐야 목격자다. 그러면서 또한 구약의 예언에 대해서도 증거, 구약도 예수님이 이렇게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가 죽으신가 또 부활과 다시 재림 들어오셔서 모든 인류를 회복시킬 것을 어, 증거하고 있다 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짓 교사에 대한 음, 경고를 아주 이 베드로 사도는 말씀해서 거짓 교사의 정체와 속성, 종교적 도덕적 불의에 대한 고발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에 대해서 밝힘으로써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빠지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들도 거짓 교사들을 따라가면 너희들도 어, 그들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가만히 끌어들여서 가만히 미혹의 영들은 가만히 옵니다. 가만히 끌어들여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로서 멸망을 자초하는 자라. 응? 가만히 안 그런 척하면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건 거짓말이야. 주님 아니 십자가에 죽으신 건 뭐 다 알지만 부활 부활한 건 야, 그 거짓말이야. 어떻게 주님이 부활하냐. 죽은 사람 어떻게 부활하냐 하고, 응? 헛것을 보고 그렇게 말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가만히 이렇게 미혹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물질적인 탐욕, 물질적인 탐욕을 가지고 거짓 사설로 성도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물질로 그러니까 성도들을 꼬신다는 거예요. 미혹하는 행위들을 고발하고 끝으로 이단의 미혹에 빠진 자들의 심각한 최후 어, 상태를 개 돼지에 비유하면서 설명하면서 성도들에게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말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개나 돼지나 똑같아. 인간의 어, 인간의 정말로 지정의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서는 그런데 미혹되지 않는다 하면서 아주 그냥 뭐야, 직선적으로 <laughs> 베드로 성질이 원래 불같아서 직선적으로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의 불의의 심판에 대해서, 위험성에 대해서, 이단의 출현에 대해서 음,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방탕 같이 따른, 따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어, 거짓 교사의 특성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또 어, 뭐야 <clears throat> 어, 연락을 즐기며 응? 삶을 어, 불의의 삶을 사랑한다. 향락을 즐기고 불의한 삶을 그냥 그것을 즐긴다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것은 즐긴다는 거예요. 불의한 것을 그냥 불의한지 모르고 그냥 그것이 자기 삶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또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초신자들이 특별히 이런 것에 미혹돼서 타락하기 쉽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대망을 말하면서 그리스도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고 거짓을 버리고 정말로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어, 주님이 이렇게 빨리 안 오냐, 어, 주님 오신다는데 빨리 오시지. 주님이 늦게 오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약속하신 구원을 다 받기를 원해서 또 하나님의 약속한 차, 숫자가 덜 찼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받은 자로서 성결한 생활을 하고 티와 흠이 없이 깨끗한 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기다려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이단 어, 베드로 사도가 이제 순교의 직전에 이 베드로 후서를 이제 소아시아 교회에 보내면서 어, 이단 사설의 미혹에 빠지지 말고 또 그들의 어, 거짓 사슬과 또 돈으로 유혹하고 향락으로 유혹하는 그것에 특별히 초신자들이 빠져서는 안 된다. 그리고 분별하라는 거예요. 응?
아멘.
경건하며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 몸을 성결로 지키고 어, 그러므로 어, 인내할 줄 알아야 된다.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서 그리고 왜 빨리 주님이 안 오냐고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기 때문에 아직 어, 주님이 원하는 그 수가 차지 않아서 빨리 안 오시는 것뿐이지 반드시 재림주로 오신다는 것을 오늘 베드로 사도가 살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주님이 아직 재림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주는 그런 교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어, 그리스도인다운 정말 참된 복된 삶을 어, 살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라 했냐면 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자 그랬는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